낮에는 더워서 저녁에 운동을 합니다. 근데 전에 그 평원에서, 그 평야에서 고라니 쫓을 때, 그때 다니하고 설화가 발정을 피가 보이기 시작했는데, 그래서 제가 2주 이상 3주까지 운동을 안 시켰는데 지금 설화가 임신을 한 것 같아요. 저 뒤에 등짝을 보면 배도 좀 불룩하고 예정일은 한 보름 남았죠? 잠깐만 쉬어봐. 아유, 말을 못하겠다 이것들아. 그리고 지금 저기 젖꼭지 유선도 나오고, 설화가 첫 발정 때도 이거랑 비슷하게 이제 상상 임신을 하고 했었는데 발정 기간도 되게 길었고요. 그래서 이번에도 그런가 보다 했는데 이거는 아닌 것 같아요. 애비는 저 두 새끼 중에 하나 같고, 아, 이 큰일이네 이거. 설화야. 그래서 일단, 야씨, 일단 운동을 시키는데, 아, 이거 왜 저는 임신 계획이 없었는데, 새끼 분양 계획, 새끼 날 계획이 없었는데 안타깝습니다. 아우, 날파리가. 아, 임신인 것 같은데 어떡하지? 아, 오빠 똥 싼다. 설화야, 설화야. 아이씨, 배 불러오는 폼이, 아, 임신 같아. 그만, 그만 가자. 그만 가자. 그만 가자. 그만 가자. 그만 가자. 아, 조금 쉴까, 앉아서.
아우, 이렇게 하면 내가 꼬이지. 다니야, 천둥아, 그만 가자. 그만 가. 그만 가. 그만 가. 많이 왔어. 아유, 저 언덕까지만 갈래? 그래. 해가 지면 또 금방 어두워지네요. 더워서 더워서 늦게 나왔더니. 아휴, 내리막인데 천천히 가면 안 될까? 아휴, 천천히. 가자. 니네 맘 알겠는데 안 돼. 니들, 아우, 안 돼. 가자. 가자. 돌아. 돌아. 가자. 일로 가자. 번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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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가자. 아이, 잘했어. 그래, 가자. 번개야, 그냥 가. 다니도 가고. 가자. 가자. 갈 땐 천천히 가자. 아이, 우리 설화 이거 참. 아니, 잠깐만, 이렇게 하지 말고. 아, 됐어. 가자. 천천히 가. 천천히 가. 천천히 가자. 아, 이따 빗질 좀 많이 해줘야 되겠어. 털 빠지기 시작을 하니까. 천천히 가자. 자, 뛰지만 말고 좀 즐기면서 가. 아우, 왜 이렇게 뛰냐. 어? 이렇게 뛰어. 가자. 설화가 첫 번째 발정 때, 발정 기간이 한 달이 뭐야, 한 달 보름 정도? 굉장히 오래 갔어요. 그래서 처음이라서 그런가 했는데 두 번째도 그랬었나 봐. 아, 참 안타깝습니다. 키울 여건도 마땅치 않고.
아이고, 뭘 이렇게 보겠다고. 뭐가 있니? <laughs> 얘네들 좀 뭐가 있어? 막 냄새 맡고 뭐가 있는 게 많네. 설아야. 아휴, 어쩐지 설아가 오줌도 자주 싸고 밥도 많이 먹더라고요. 아씨, 맛있는 거 좀 많이 줘야 되겠네. 일단 뭐 가진 건 가진 거고. 천천히 가자, 천천히. 자, 천천히. 많이 어두워졌습니다. 아직도 이것들은 지치지도 않습니다. <coughs> 아직도 많이 남았어. 얼른 가자. 이게 이제 저녁이 되니까 공기가 차가우면 냄새도 아래쪽으로 많이 나오거든요. 내려오거든요. 이제 더 냄새 맡기가 더 쉬워지죠. 그래서 얘네들이 더 그럴 수도 있고, 또 <clears throat> 짐승들이 밤에 움직이니까 지금 이제 벌써 움직이기 시작을 했죠. 그러면은 냄새가 더 나죠. 또 소리도 들릴 수 있을 거고, 우리가 못 듣는 또 얘네들이 듣는 소리. 그렇기 때문에 더 이렇게 난립니다. 벌써 설화가 오줌을 여기서 벌써 6번째 싸고 있어요. 임신이 맞는 것 같아요. 아이고, 이런, 어쩌나, 축하해야 되나, 이거 참. 일단은 뭐 가진 거니까 지켜봐야죠. 집도 좀 큰 걸로 바꿔놔야 되겠네. 어쩌자고. 아이고, 저놈의 새끼들 저거 씨. 이게 줄이 거의 안 닿게 해놨는데, 이게 겹치지 않게 해놨는데 참. 봐라, 좀 경치 좀. 경치 좋잖니. 어? 계속 산으로 들로 뛰려고만 하지 말고. 아이고, 우리 설화 줄이 또 엉켰네. 아니, 설화가 아니고 단이구나. 단이야, 아이고, 줄 풀어줄게. 오늘은 어두워서 경치 좋은데 가지 말고 그냥 가자, 집에. 나도 배고프다.